오늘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14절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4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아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은혜가 바로 저와 여러분을 강하게 만듭니다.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것들 중에 교회가 꼭 줘야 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은혜입니다. 은혜가 무엇이냐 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대가 없는 사랑입니다. 은혜 안에 사는 것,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이 사랑을 살아있게 만듭니다. 은혜를 잊는 것은 사랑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우리 주의 은혜가 믿음과 사랑과 함께 풍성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은혜는 믿음과 사랑의 뿌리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은혜로 풍성하지 않다라고 합니다. 교회 역시 그렇다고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합니다. 만일 교회가 은혜 안에 살지 않으면 교회 역시 죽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우울해하고 기뻐하지도 않고 자기 만족에 빠지고 독선적이고 인색하고 억압적이라면 교회는 점점 죽어가는 것이 될 것입니다. 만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로는 거룩하다고 여기면서 우월감에 빠져 다른 사람을 판단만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사랑이 결여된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자신의 어려움만 주장한다면 은혜 속에 살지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면서도 스스로가 대접받지 못한다고 불평하면서 있는 사람 역시 은혜 속에 있지 않은 사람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오면 그들을 사회적 직위나 어떤 옷차림으로 판단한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전해줄 은혜가 없는 사람입니다. 빅토르 위고가 쓴 레미제라블이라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사랑을 그린 소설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읽었을 때는 장발장이라는 어린이 세계 명작 이런 책으로 읽었습니다. 한참을 지나서 이런 레미제라블이라는 책 제목이 장발장과 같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몇 년 전에는 뮤지컬 영화로 나왔는데 그 영화를 보면서 제가 많은 은혜를 받았더랬습니다. 빵 한 덩어리를 훔쳤다는 이유로 20년간 감옥 신세를 지다가 탈출한 죄인 장발장은 그곳에 있는 주교의 환대를 받습니다. 그런데 죄의 유혹이 너무도 강했습니다. 그 주교가 있는 교회의 은그릇을 훔쳐서 도망칩니다. 도주하다가 순경에게 잡힌 그는 곤경에서 벗어나고자 그 은그릇은 바로 자신에게 준 선물이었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자 그 경찰과 함께 주교의 집으로 간 장발장은 자신은 이제 죽을 때까지 감옥으로 돌려보내게 될 것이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런데 그때 거기에 있던 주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경찰관을 향해서 제가 실수했군요. 이 은그릇은 선물이었고 가장 값비싼 금촛대도 함께 준다는 것을 제가 깜빡 잊어버렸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마땅히 이제 감옥에 가야 할 날을 기다리고 그렇게 비난받을 것을 기대하고 있었던, 그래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장발장은 오히려 이 은혜에 충격을 받습니다. 감옥을 눈앞에 둔 바로 그때에 자신에게 이제 자유가 찾아온 것입니다. 경찰은 떠나고 이 장발장이 떠나기 전에 이 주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순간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영혼과 생명을 사셨습니다. 이제 당신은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이제 은혜로 시작된 장발장의 삶은 사랑 그 자체가 됩니다. 그 영화를 계속 보면 그는 죽어가는 창녀에게 했던 약속을 지킵니다. 그래서 그녀의 딸 코제트를 헌신적으로 지키웠고 이 코제트를 사랑하는 한 남자를 구하기 위해서 큰 위험에 빠뜨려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뮤지컬 영화 레미제라블에는 이 장발장과는 대비되는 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 장발장을 끝까지 추적하는 자베르라는 형사입니다. 이 자베르는 자기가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합니다. 불의에 대해 결코 용서가 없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그는 장발장을 체포하기 위해서 일생을 바칩니다. 그는 도둑이나 속임수, 부패가 없는 사회를 열망합니다. 그런 사회를 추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개인적인 희생도 감수합니다. 하지만 이 형사의 세계에는 은혜를 위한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는 자비를 베풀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에 그는 좌절합니다. 자신에게조차도 자비와 은혜를 베풀 수 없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자신도 사랑받아야 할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스스로 인정하지 않고 자살을 하고 맙니다. 결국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죄인이었던 장발장이었습니다. 이 영화의 말미에 장발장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서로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다 라고 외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다른 곳에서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아니 여기 우리 교회만이 줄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느 날 은혜가 바울이라는 청년에게 찾아왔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의로 가득 찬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사랑받을 만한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베르 형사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빌립보서 3장 5절과 6절의 말씀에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라고 생각을 했더랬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추적해서 감옥에 가두는데 그의 일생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믿는 바에 대해서 확신했기 때문에 열정적으로 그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놓친 게 있습니다. 바로 은혜입니다. 바울 사도는 다메섹 도상에서 은혜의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자 자신이 지금까지 해온 모든 업적이 자신을 교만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부터 자신을 멀어지게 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자 바울은 자신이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쓰레기, 심지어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은혜 안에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은 그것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바로 쓰레기 배설물인 것입니다. 바울을 우리는 은혜의 사도라고도 부릅니다. 그것은 바울 사도가 쓴 모든 편지들 속에는 은혜라는 소중한 단어를 아주 많이 사용하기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제 그 은혜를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일은 오늘도 그 은혜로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저희에게 새롭습니다. 어제의 우리의 행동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새로운 은혜를 매일매일 공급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 우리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가 은혜로 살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에도 우리에게는 도덕적인 죄책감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도 우리를 용서해 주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알기 전에는 주님을 알기 전에도 우리에게는 인생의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부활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은 결코 없었습니다. 이전에 하나님에 대해 죽었던 우리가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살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제 인내할 힘이 생긴 것입니다. 이웃을 섬길 능력도 우리가 소망해야 할 이유도 있는 것입니다. 죽음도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할 수는 없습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가 은혜로 용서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로 우리는 완전히 자유로워졌다라고 힘주어서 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5절에는 누가 우리를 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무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우리가 기쁨 안에 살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내일, 모레, 그리고 영원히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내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 사도가 쓰는 모든 편지의 서두에는 반드시 은혜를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지의 끝맺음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의 영혼과 함께 하기를 혹은 너희 중에 은혜가 머물기를 이라는 단어로 맺고 있습니다.
은혜는 바울 사도의 시작의 기도이고 마지막 축도입니다. 은혜는 바울을 다메섹 도상에서 엎어지게 했습니다. 바울 사도에게 있어서 이렇게 얻은 은혜는 처음이자 그 마지막 말이고 그 사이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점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자신과 교회에 주어진 선물이라면 왜 우리는, 아니 한국 교회는 그렇게 은혜롭지 못한 것으로 가득 차게 되었겠습니까? 왜 한국 교회는 장발장보다는 자베르 형사와 같은 사람들로 가득 찼다라고 말하겠습니까? 저는 이것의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교만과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성경에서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 하반절에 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은혜는 겸손한 자들에게만 주십니다. 교만한 자는 결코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은혜는 자신의 업적을 자랑하는 그 어떤 사람에게도 결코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은혜를 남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다서 1장 4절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습니다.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비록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남용하여서 다른 것으로 바꾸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왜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꿀까요? 이 말씀에 기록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 남자가 바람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갈등과 번민 속에 너무 고통스러워 그 사람이 목사님을 찾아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이렇게 살 겁니다. 제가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나를 은혜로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습니다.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바로 은혜를 거부한 사람입니다. 은혜를 얘기하고 있지만 이 사람은 진정한 회개를 원치 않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은 진정한 은혜가 아니라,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 단지 고통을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합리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는 결코 고통을 피하는 도구가 아닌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기억하려면 반드시 십자가 가까이에 머물러야 합니다. 날마다 정직하게 서로를 점검하고 우리의 죄와 연약한 부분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와 용서의 말씀을 또한 날마다 묵상해야 합니다. 늘 깨어서 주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은혜를 베푸는 사람들 가까이에서 머물러야 합니다. 서로를 격려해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교회를 이루라고 하신 중요한 이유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를 받아들이고 환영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서로서로 필요합니다. 은혜를 경험하고 은혜를 베푸는 공동체는 언제나 서로를 사랑합니다. 우리 부활소망교회 또한 은혜를 경험했다면 저와 여러분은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 보지 않습니다. 서로의 좋은 면뿐만 아니라 어두운 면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단점을 보게 되더라도 변함없이 서로에게 나오고 서로 사랑합니다. 은혜를 베푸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서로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확신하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은혜로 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분은 바로 은혜입니다. 아픈 자를 치유하시고 눈먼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분도 바로 이 은혜입니다. 세리와 함께 먹고 마신 분은 바로 이 은혜이십니다. 죄인들을 친구라 부르신 분도 은혜이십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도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은혜이신 것입니다. 우리를 장차 무덤에서 부활하게 하실 분도 바로 은혜이시고, 지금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른편에 앉아 계신 분도, 그래서 언젠가는 우리를 위해 다시 오실 분도 바로 이 은혜인 것입니다. 이 은혜를 기억합시다. 이 놀라운 은혜를 찬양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살아온 날들이 모두 은혜였습니다. 살아갈 모든 날들도 은혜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것도 온전히 은혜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부활하게 하시는 것도, 그 소망 속에 살아가게 하시는 것도 은혜입니다. 이 시간 우리 안에 있는 죄를 회개하며 이 은혜의 자리로 나갑시다.
또 두 번째로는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합시다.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 사는 지도자들이 모두 되게 해달라고 간구합시다. 한국교회 온 성도들의 심령에 회개와 사랑의 바람이 불게 해달라고 간구합시다. 주님의 오심이 더욱 가까워지고 있는 이때 먼저 우리 자신들이 회개하고 참 그리스도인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그렇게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